직장에서 갑작스럽게 승진이 취소되고 건강했던 몸에 이상 신호가 나타나며 가정에서 예상치 못한 문제들이 연달아 터집니다. 기도는 메아리 없는 외침처럼 느껴지고 예배 시간엔 마음이 공허하며 한때 뜨겁게 타오르던 믿음의 불길이 재만 남은 것 같습니다. 혹시 하나님께서 당신을 멀리하고 계신 건 아닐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가 모르는 사이 하나님의 성령을 멀어지게 만드는 5가지 행동들에 대해 깊이 살펴보려고 합니다. 마음속 깊이 품고 있는 원한과 분노가 첫 번째 방해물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정당한 분노라고 포장하고 상처받은 기억이라고 합리화하며 때로는 정의감이라는 이름으로 감춰두곤 하죠. 그런데 에베소서 4장 30절부터 32절을 보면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고 명확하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모든 악한 말을 제거하라고 말씀하시죠. 원한이라는 감정은 단순한 상처가 아닙니다. 상처를 계속 벌려놓기로 선택한 결과입니다. 마치 뜨거운 숯을 손에 쥐고서 상대방에게 던지려 하다가 결국 자신의 손바닥만 타버리는 것과 같은 이치죠. 생각해보세요. 향수를 뿌린 독성 종양처럼 겉으로는 괜찮아 보이지만 속에서는 썩어가고 있는 겁니다. 웃을 수도 있고 찬양할 수도 있고 봉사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마음 깊숙한 곳에 쓴뿌리가 살아있다면 당신은 이미 천국의 창문을 녹슨 원망의 열쇠로 잠가버린 셈이죠. 히브리서 12장 15절에서 쓴뿌리가 돋아나서 많은 사람을 더럽힌다고 경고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당신뿐만 아니라 주변 모든 사람에게까지 독이 퍼져나가니까요. 은사를 받을 수도 있고 부르심을 받을 수도 있고 기름 부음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쓴뿌리를 그대로 방치해두면 결국 성령의 열매가 막히게 될 겁니다. 겉보기에는 싱싱해 보이는 화분 같지만 뿌리 부분이 곰팡이균에 감염되어 썩어가고 있는 상황이죠. 시간이 지나면 줄기 전체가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쓰라린 감정은 은혜의 정원에 뿌리 썩은 병을 일으키는 겁니다. 이미 다 용서했다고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의 이름만 들어도 가슴이 답답해진다면 어떨까요? 마음이 좋은 기억보다는 아픈 상처를 더 많이 기억한다면 그 뿌리는 아직 살아있다는 증거입니다. 성령께서는 사랑이라는 귀한 손님이 문 밖에 서 계시는 집에는 거하시지 않을 겁니다. 마태복음 18장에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비유를 기억해보세요. 하나만 달란트라는 천문학적인 빚을 탕감받았지만 100데나리온의 작은 빚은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의 이야기 말입니다. 핵심을 놓치면 안 됩니다. 그가 다른 사람을 가둔 감옥이 결국 자신의 감옥이 되었다는 점이죠. 용서하지 않는 마음은 가해자만 묶어두는 게 아니라 피해자까지 족쇄로 묶어둡니다. 영혼이 복수심에 얽매여 있을 때는 결코 높이 날아오를 수 없어요.
성령께서는 당신의 상처 때문에 근심하시는 게 아니라 상처받기를 거부하는 당신의 선택 때문에 근심하시는 겁니다. 성령은 연약하신 분이 아닙니다. 거룩하신 분이기 때문에 자신이 받은 자비에 따라 행하기를 거부하는 마음에는 거하시지 않을 뿐이죠. 원망은 당신이 내게 빚을 졌어 라고 소리치지만 예수님의 보혈은 더 크게 외치며 완전히 지불되었다고 선포합니다. 그러니 질문드립니다. 다른 사람이 당신에게 진 빚을 붙들고 놓지 않는 동안 어떤 축복들을 놓치고 계셨을까요? 항복하며 손을 펴는 대신 기억을 꽉 움켜쥐고 있었기 때문에 얼마나 많은 기쁨과 평안과 기름 부음과 영적 돌파구들이 막혔을까요? 오늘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여러분께 도전합니다. 손을 펴세요. 잘못을 지적하세요. 빚을 용서하세요. 장부를 찢어버리세요. 사과나 해명을 기다리지 마세요. 용서는 회개에 대한 보상이 아니거든요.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과정입니다. 지금 이 순간 성령께서 영적인 심장수술을 하실 수 있도록 초대해 보세요. 영혼을 이식하시고 쓴뿌리를 뽑아내시고 은혜 안에 다시 심으시도록 말입니다. 그러면 무엇이 다시 자라나기 시작하는지 지켜보게 될 겁니다. 모든 이해를 뛰어넘는 평강과 말할 수 없는 기쁨, 그리고 원한이나 아픔에 막히지 않은 영혼에서 흘러나오는 생수의 강을 경험하게 될 거예요. 성령 안에서 행하면서 동시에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품고 살 수는 없습니다. 두 번째로 살펴볼 행동은 교만과 자기 의존입니다. 이것은 아주 미묘하고 사회적으로도 인정받는 경우가 많아서 세상에서는 오히려 칭찬받기도 하죠. 그런데 영적으로는 치명적입니다. 야고보서 4장 6절에서 분명하게 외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대적하시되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주시느니라. 다시 들어보세요. 하나님께서 교만한 자들을 대적하신다고 하셨어요. 기도하고 금식하고 봉사하고 헌금하는 모습을 상상해 보세요. 그런데 당신이 간절히 찾고 있는 바로 그 하나님께서 당신을 밀어내고 계신다면 어떨까요? 왜냐하면 당신이 자신이 자신을 힘의 중심으로 삼았기 때문입니다. 교만은 단순한 거만함이 아닙니다. 독립선언이죠. 성령의 인도보다 자신의 지성과 계획과 명성과를 더 신뢰하는 겁니다. 마치 짙은 안개가 낀 밤길을 운전하는 것과 같습니다. 앞에 무엇이 있는지 보이지 않지만 속도를 줄이고 하나님의 인도를 받는 대신 가속 페달을 더 세게 밟으며 흐릿한 시야로 돌진하는 거죠. 교만이 바로 그런 겁니다. 영적인 앞유리가 안개로 뒤덮이고 헤드라이트가 눈에 반사되어 눈이 멀게 됩니다.
그런데 겸손이라는 창문을 내리면 성령의 바람이 시야를 맑게 해주죠. 역대하 32장의 히스기야 왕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그가 죽을 병에 걸렸을 때 하나님께서 기적적으로 치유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하나님이 그를 떠나사 그 마음의 모든 것을 알고자 하여 시험하셨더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때 히스기야는 어떻게 했을까요? 자랑했습니다. 자신의 간증을 트로피로 만들었어요. 영광을 가로채서 자기 것으로 돌렸죠. 아, 하나님의 자녀 여러분, 조심하세요. 성공이 거울의 미로가 될 때가 위험합니다. 어디를 봐도 자신만 보이거든요. 당신에게 생명을 불어넣어 주신 분, 문을 열어주신 분, 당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조차 모를 때 붙들어주신 분을 잊게 됩니다. 마치 셀카에 중독된 사람처럼 항상 자신만 바라보고 각도를 조절하고 조명을 확인하는 거죠. 그러는 동안 뒤에 펼쳐진 하늘의 파노라마를 놓치게 되고 하나님께서 당신을 통해 진정으로 무엇을 하려 하시는지 보지 못하게 됩니다. 교만은 중력과 같습니다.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당신을 끌어내리죠. 반면 은혜는 끌어올립니다. 바람을 받는 날개처럼 겸손한 자는 떠오릅니다. 힘 때문이 아니라 항복 때문입니다. 야고보서 4장 10절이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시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고 말씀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교만은 내가 할 수 있어 라고 말합니다. 성령께서는 그럼 네가 할 수 없을 때까지 기다리겠다 대답하시죠. 자기 의존은 하나님과의 신성한 동역관계의 문을 잠가버립니다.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이 지치는 이유는 일이 너무 커서가 아니라 혼자 감당하려고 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어느 부분에서 기도를 멈추고 추측하기 시작했을까요? 성령께 구하지 않고 어디서부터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을까요? 성령은 당신의 상담역이 아니십니다. 지휘관이세요. 조수가 아니라 근원이십니다. 구원을 위해서만 성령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성화와 일상의 인도, 결혼 생활과 재정과 사역과 마음에 대한 지혜를 위해서도 성령이 필요해요. 겸손은 자신을 낮게 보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을 덜 생각하는 겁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성령님, 당신 없이는 오늘 하루도 할 수 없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죠. 홍해 앞에 서서 스스로 배를 만들기를 거부하고 대신 지팡이를 들고 하나님께서 바다를 가르시도록 하는 겁니다. 교만은 탑을 쌓지만 겸손은 제단을 쌓습니다. 하나는 하늘의 침묵을 얻고 다른 하나는 하늘의 불을 얻죠. 성령께서는 당신을 다스리려고 싸우지 않으실 겁니다.
당신이 무릎 꿇을 준비될 때까지 물러서 계실 뿐이에요. 세 번째 행동은 습관적인 성적 부도덕입니다. 우리가 다음 진리에 다가갈 때 떨리는 침묵이 있습니다. 말씀이 애매해서가 아니라 인간의 마음이 자주 완고하기 때문이죠. 성전이 계속해서 더럽혀지는 곳에서는 성령을 온전히 받을 수 없습니다. 성경은 고린도전서 6장 18절부터 20절에서 간곡히 호소합니다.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에게 죄를 범하느니라. 너희 몸은 너희 것 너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애매함이 전혀 없습니다. 성적 죄악은 단순히 육체적인 죄만이 아닙니다. 영적인 침입이에요. 하늘의 비둘기이신 성령의 임재는 더럽혀진 성전에 머물지 않으십니다. 습관적인 성적 부도덕은 단순한 육체적 방종이 아닙니다. 거룩한 공간에 대한 지속적인 파괴 행위죠. 한 번의 실수, 한 번의 넘어짐, 한 번의 연약함에 대한 한탄이 아니에요. 회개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니까요. 그런데 성령을 멀어지게 하는 것은 습관입니다. 회개 없고 도전받지 않고 반복되는 불순결의 악순환은 신자의 양심을 무디게 만들고 결국 확신은 속삭임이 되며 타협이 삶의 방식이 됩니다. 벽난로 밖에서 불장난을 하고 있는 셈이에요. 열정은 하나님의 발명품입니다. 언약의 경계 안에서 타오르도록 설계된 거룩한 불꽃이죠. 결혼 안에서는 서로를 따뜻하게 하고 치유하고 하나 되게 만듭니다. 그런데 똑같은 불이 자유롭게 풀려나서 길들여지지 않고 야생화되면 운명의 기초를 태워버립니다. 벽난로의 불티망을 생각해보세요. 그 간단한 철망이 불티가 카펫으로 튀는 것을 막아주죠. 하나님의 경계가 바로 그 망입니다. 그분의 계명은 감옥의 벽이 아니에요. 보호막입니다. 음행을 피하라는 모든 명령은 당신의 기쁨을 빼앗기 위한 게 아니라 오히려 보존하기 위한 겁니다. 그 경계를 허물면 열기만 더해지는 게 아니라 집 전체를 불태워버리게 됩니다. 삼손을 기억해보세요. 그의 삶에 주어진 기름 부음은 비할 데 없었습니다. 선택받았고 능력을 받았고 구별되었죠. 그런데 타협이 속삭임으로 다가왔어요. 사사기 16장은 경고 영화처럼 펼쳐집니다. 삼손이 항상 들릴라의 무릎에 누워 있었거든요. 머리털만 잘리는 게 아니라 헌신도 잘렸습니다. 매번 만날 때마다, 매번 접촉할 때마다 나눈 비밀 하나하나가 또 다른 힘의 상실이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일어나서 여호와께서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맙소사, 성령이 떠나셨는데도 눈치채지 못했어요. 이것이 바로 억제되지 않은 정욕의 비극입니다. 눈을 멀게 만들어요. 힘이 사라진 후에도 여전히 강하다고 착각하게 만들죠. 더욱 비극적인 것은 들릴라의 무릎이 결코 멀리 있지 않다는 겁니다.
오늘날에는 휴대폰 속에, 침실 안에, 대화 중에 은밀하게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그 성령은 습관적인 불순결을 차단하지 않는 집에는 자유롭게 거하실 수 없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당신의 몸은 모텔도 아니고 놀이터도 아니고 쾌락을 위한 스튜디오도 아닙니다. 성전입니다. 당신이 계속해서 성적 죄에 빠질 때 단순히 규칙을 어기는 게 아니에요. 스테인드 글라스에 스프레이 페인트로 낙서하는 거죠. 시내에 있는 아름다운 대성당을 상상해보세요. 스테인드 글라스와 금색 아치가 있는 건물 말입니다. 갑자기 파손되고 스프레이 페인트가 칠해지고 얼룩지고 훼손됐다고 생각해 보세요. 지역사회가 슬퍼할 거예요. 정의를 외칠 겁니다. 그런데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이 매주 성전에 똑같은 짓을 하면서 그것을 사랑이라든지 자유라든지 평범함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당신은 자기 것이 아닙니다. 값을 주고 산 바 되었어요. 더럽혀진 채로 살기에는 너무 소중한 존재입니다. 가벼운 죄를 지을 만큼 거룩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몸을 원수를 즐겁게 하기 위해 만드신 게 아니라 그분의 영을 담기 위해 만드셨습니다. 그러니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성령께서는 내가 보는 것, 내가 만지는 것, 내가 밤을 보내는 방식에서 환영받고 있을까요? 아니면 아침에는 성령을 초대하지만 자정에는 성령을 밀어내고 있을까요? 불순종의 재로 덮인 제단에서는 비둘기가 쉴 수 없습니다. 열정의 불꽃은 본래 아름답지만 통제되지 않으면 치명적입니다. 벽난로를 다시 설치할 때가 됐어요. 성전을 복원할 때입니다. 성령을 다시 순결함과 거룩함으로 초대할 때예요. 교회가 요구해서가 아니라 당신의 운명이 그것에 달려있기 때문입니다. 왕의 몸을 죄에 빌려주지 마세요. 네 번째 행동은 만성적인 불평과 감사 없는 마음입니다. 이번에 살펴볼 행동은 사람들 눈에는 사소해 보일지 모르지만 영의 영역에서는 귀청이 터질 만큼 큰 소리입니다. 만성적인 불평과 감사 없는 마음은 힘든 하루를 보내거나 시련 중에 솔직한 눈물을 흘리는 것과는 다릅니다. 아니에요. 이것은 모든 공급을 문제로, 모든 기적을 당연한 것으로 바꾸는 마음의 자세에 관한 겁니다. 민수기 11장은 불평하는 마음의 깊은 상처를 보여줍니다. 이집트에서 구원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울기 시작한 것은 죄 때문이 아니고 예배 때문이 아니고 하나님을 갈망해서가 아니라 노예살이의 음식이 그리웠기 때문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만나를, 천사들의 양식을, 하늘에서 내린 음식을, 신성한 영광으로 포장된 식량을 주셨습니다. 그런데도 고기를 달라고 했어요. 이집트의 오이는 기억했지만 족쇄는 잊었습니다.
거룩함보다 양령을 더 갈망했어요. 성경은 백성이 원망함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불평은 중립적이지 않아요. 하나님을 노하게 합니다. 천국의 주파수에 잡음을 만들어내죠. 투덜거리면 작고 조용한 음성을 들을 수 없습니다. 라디오를 들려고 하는데 아무 방송도 나오지 않는 것과 같아요. 불평 소리가 클수록 신호는 더 왜곡됩니다. 마음이 소음으로 가득하면 하늘의 음성을 선명하게 들을 수 없어요. 빌립보서 2장 14절은 제안이 아닙니다. 명령이에요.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감사하는 마음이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 인생의 분위기가 결정되거든요. 불평은 전염성이 있습니다. 번식해요. 시각을 왜곡시킵니다. 공급을 처벌로 바꿔놓죠. 비극은 바로 이겁니다. 불평할수록 받는 것은 적어집니다. 하나님은 감사 없는 마음에 먹이를 주지 않으세요. 실망으로 포장된 반역을 축복하실 수 없어요. 시편 103편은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라고 말씀합니다. 영혼은 기억하라는 명령을 받아야 해요. 기억이 감사의 출생지이거든요. 감사하는 마음속에는 건망증이 없습니다. 그것은 교만에서 오는 영적 기억 상실증이에요. 감사하는 마음이 없으면 하나님의 성령이 막힙니다. 감사하기 위해서 더 많은 돈이나 기적이나 은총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더 나은 기억력이 필요해요. 그분이 당신을 어떻게 끌어내셨는지 기억해야 합니다. 멀리 떨어져 있던 시절을 기억하세요. 폐의 숨결, 가슴의 박동, 실수에 대한 자비를 여전히 흘리고 있는 십자가를 기억하세요. 감사는 반응이 아닙니다. 훈련이에요. 여기에 신비가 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성령의 활동을 가속화시킵니다. 엔진의 가속 페달 같은 거예요. 찬양하면 일들이 더 빨리 움직입니다. 감사하면 벽이 무너져요. 광야에서 예배하면 길이 열립니다. 그런데 불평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에 급브레이크를 밟는 것과 같아요. 원래 받아야 할 축복을 놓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지금 도전해 보겠습니다. 당신의 말을 점검해 보세요. 이번 주에 당신의 말들이 무엇을 반영했나요? 이집트가 당신의 문장에 양념을 쳤나요? 편안함 때문에 속박을 그리워해 왔나요? 아니면 기억과 경배의 표시로 목소리를 높여왔나요? 잠시 시간을 내서 60초간 빠른 감사를 표현해 보세요. 숨 쉬는 것과 자비에, 그리고 당신이 잠들어 있는 동안 어둠 속에서 싸워주신 전쟁들에 감사하세요. 얻지 못한 기쁨을 위해, 이해할 수 없는 평안을 위해, 십자가를 위해, 보혈을 위해, 그분의 영을 위해 감사하세요. 거의 길을 잃을 뻔했던 그 순간에 은혜가 붙잡아 주신 것을 위해서도요. 불평은 하늘을 닫아요. 감사는 창문을 엽니다. 투덜거리면서 동시에 나타날 수는 없어요.
불평만 하면서 성장할 수는 없습니다. 그런 방식으로 욕하면서 기대할 수는 없어요. 성령께서는 배은망덕한 마음에는 머물지 않으실 겁니다. 다섯 번째, 소홀히 한 헌신과 영적 냉담함입니다. 성령을 밀어내는 이 마지막 행동은 모든 암살자 중에서도 가장 조용한 행동입니다. 반역도 아니고 신성모독도 아니고 공개적인 반항행위도 아니에요. 느리고 미묘하며 매일의 방치, 산만한 마음의 위험한 표류, 영혼의 타이어에 천천히 새어나가는 바람 같은 거죠. 처음에는 못 느낄 거예요. 그냥 여기서 기도 하나 빼먹거나 저기서 헌신 하나 건너뛰는 정도죠. 하루가 일주일이 되고 일주일이 한 달이 됩니다. 그러면서 자신도 모르게 제단 근처에는 살지만 더 이상 제단 위에는 아무것도 올리지 않게 되죠. 여전히 기독교인이라는 꼬리표는 달고 있지만 한때 당신을 사로잡았던 불은 이제 습관으로 식어버렸어요. 여전히 교회에는 다니지만 하나님에 대한 열심은 없습니다. 여전히 손은 들어 올리지만 마음은 함께 올라가지 않아요. 여전히 가끔 말씀을 읽기는 하지만 더 이상 말씀에 찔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성령께서는 계속 기다리고 계셔요. 반항 때문에 근심하시는 게 아니라 부재 때문에 근심하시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9절에서 긴급하게 간청합니다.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거부하지도 말고 대항하지도 말고 억누르지도 말라는 거죠. 소멸한다는 것은 타고 있던 것을 끄는 걸 의미합니다. 불꽃을 거부하는 게 아니라 먹이 주는 것을 게을리하는 거예요. 대리석으로 장식된 아름다운 벽난로 같아요. 방에 들어오는 모든 사람이 감탄하지만 나무가 없어서 춥습니다. 아무리 아름답게 보여도 열이 없어요. 마찬가지로 우리 중 일부는 영성의 외관은 유지하지만 더 이상 연료를 가져오지 않습니다. 기도도 없고 예배도 없고 말씀도 없어요. 속이 추워지는 것도 당연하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임재를 잃기 위해서 하나님을 저주할 필요 없습니다. 그분을 찾는 것을 멈추기만 하면 되거든요. 성령을 근심하게 하기 위해서 성령을 부인할 필요 없어요. 더 이상 환영하지 않으면 되는 거죠. 그분을 몰아내는 것이 항상 악함은 아닙니다. 때로는 무관심이에요. 예수님은 요한계시록 3장 15절부터 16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니 내 입에서 토하여 내치리라. 그건 분노가 아닙니다. 상심이에요. 미지근함은 하나님께서 소화하실 수 없는 영적 중간지대입니다. 치유할 만큼 뜨겁지도 않고 회개할 만큼 차갑지도 않은 상태예요. 양심을 달랠 만큼의 종교는 있지만 삶을 바꿀 만큼의 열정은 없습니다. 너무 오래 방치된 커피 같아요. 김도 나지 않고 차갑지도 않고 그냥 고여 있는 거죠. 아무도 그런 걸 갈망하지 않아요.
그러니 묻겠습니다. 당신의 헌신이 식어버렸나요? 하나님을 추구하는 것이 확신보다는 편의에 의해 좌우되나요? 당신은 마르다인가요? 예수님을 위해서는 바쁘지만 예수님과 함께 앉을 시간은 없을 정도로 산만한가요? 누가복음 3장은 우리 중 많은 사람이 너무나 잘 아는 장면을 보여줍니다. 마르다는 모든 일을 다 했어요. 예수님을 위해 청소하고 섬기고 정리했습니다. 그런데 마리아는 예수님과 함께 있기로 선택했어요. 그녀는 그분의 발치에 앉아서 모든 말씀을 흡수하고 그분의 눈빛을 흠뻑 받아들였죠. 마르다가 예수님, 마리아에게 꾸짖지 않으시겠어요? 라고 불평했을 때 예수님께서는 마르다를 바로잡으셨습니다. 마리아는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제 말을 들어보세요. 활동이 친밀함이 아닙니다. 바쁜 것이 거룩한 게 아니에요. 교회에서 봉사하면서도 여전히 영적으로 굶주릴 수 있어요. 성경 구절을 계시할 수는 있지만 주님 앞에서 조용히 앉아 있지는 못할 수 있습니다. 하루 종일 찬양음악을 틀어놓을 수는 있지만 예배 드리지는 않을 수 있어요. 우리가 이 세대에서 저지른 가장 위험한 일 중 하나는 영적 노출과 영적 참여를 혼동하는 겁니다. 인스타그램에서 설교자들을 팔로우한다고 해서 은밀한 곳에서 예수님을 따르고 있다는 뜻은 아니에요. 설교를 듣는다고 해서 고독 속에서 항복하고 있다는 뜻도 아니고요. 다시 묻겠습니다. 성령께서 경쟁해야 하는 당신의 일정이 무엇인가요? 넷플릭스와 경쟁하고 계신가요? 당신의 할 일 목록과 경쟁하고 계신가요? 꽉 찬 스케줄과 텅 빈 제단과 경쟁하고 계신가요? 끝없이 스크롤은 하지만 별로 찾지는 못하고 계신가요? 드라마는 몰아보지만 영혼의 활력을 주지는 못하고 계신가요? 하나님의 성령은 당신의 직장이나 가족을 질투하지 않으세요. 그분이 그것들을 주셨거든요. 하지만 당신의 마음은 질투하십니다. 소통하고 싶어 하시고 아침에는 지혜를 속삭이고 밤에는 위로하고 말씀을 밝히고 평안으로 감싸고 싶어 하세요. 그런데 방해받는다고 소리치지는 않으실 거예요. 자리를 주지 않는 가득한 삶에 억지로 들어가지도 않으실 겁니다. 그래서 시편 46편 10절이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인 줄 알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고요함은 계시가 자라는 토양입니다. 침묵은 그분의 음성이 천둥이 되는 성소예요. 그런데 우리가 선택해야 해요. 더 좋은 편을 선택하세요. 마리아의 몫을 선택하세요. 구주를 위한 일보다 구주와 함께하는 시간을 선택하세요. 그러면 불꽃이 천천히, 부드럽게, 강력하게 돌아올 거예요. 성령은 결코 떠나지 않으시거든요. 당신이 불을 부채질하는 것을 멈췄을 뿐입니다. 그러니 그분을 슬프게 하는 것들을 그분을 환영하는 것들로 바꿔봅시다. 원망을 용서로, 교만을 겸손으로, 욕망을 순결로, 불평을 감사로, 방치를 헌신으로 바꾸세요.
당신의 집과 마음과 일정과 생각과 습관을 그분의 성소로 만드세요. 아멘. 가시기 전에 이것을 여러분의 공개선언이자 예언적 발걸음으로 댓글에 적어주세요. 성령님, 제 안에서 당신의 합당한 자리를 차지해 주세요. 그것이 당신의 항복이 되게 하세요. 그것이 당신의 불꽃이 되게 하세요. 당신의 응답이 예가 되게 하세요. 성령께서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번에는 그저 방문해달라고 요청하는 게 아니에요. 머물러 달라고 요청하는 겁니다.